계속 그 가능성 속에서 살고 있는 거야. 나는 앞으로 미래에 의사가 될 사람이야. 나 의대 준비생이야. 예를 들어서 막 나는 앞으로 변호사가 될 사람이야. 뭐 로스쿨 준비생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면 아, 나 지금 로스쿨 준비하고 있어요. 마인드는 항상 앞서 있어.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마인드만 앞서 있고 행동을 하지 않아.
네. 네.
마, 말로만 계속 얘기하는 거야. 말로만 내 얘기 다 해가지고 이미 누가 봐도 쟤 이제 되지 않았을까 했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야. 발전하는 게 전혀 보이지가 않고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겉보기 중요하고 이렇게 보여주기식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일종의 과시용인 거지. 진짜 중요한 본질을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한 건데 자꾸 얼마만큼을 보려고 하는 거지.
네.
그 되게 되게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쟤도 오 년 공부하고 나도 오 년 공부했는데 쟤는 됐어. 쟤는 운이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자기는 아직 어, 이 가능성이 실현될 나이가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단순히 시간으로만 따지는 거야. 근데 그 열심히 했다라는 말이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있잖아.
네. 네. 네.
자기가 뒤를 돌아봤을 때 후회가 남느냐 안 남느냐 차이거든.
아, 그쵸.
아, 내가 그때 이거 좀만 더 할 걸. 이러는 순간 그건 열심히 한 게 아니야. 아, 내가 만약에 이랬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만약에 이랬다면 좀 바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이 과연 열심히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건 거지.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운을 접할 기회를, 기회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능성에 중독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 나도 두세 시간 공부했는데 너처럼 안 됐어. 니는 운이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지. 근데 그 두세 시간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부의 깊이가 중요한 거였는데, 아, 보통 뭐 씨피에이 합격하는 뭐 평균, 어, 그 해- 연수가 삼 년 정도면 합격한대. 나도 삼 년 하면 되겠지. 되겠냐? 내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그거 어떻게 생각해? 가능성에 대해서.
무슨 가능성이요?
가능성의 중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게 뭔 말인지 알아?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 막 예를 들어서 어디 이제 막 술자리를 가던가 오랜만에 친구 만나면은 너 요새 뭐해? 이러면은 나, 나 요새 공무원 준비하고 있어. 나 사시 준비하고 있어. 아, 사시 없구나 요새. 나 로스쿨 준비하고 있어. 나 의대 준비하고 있어. 막 이런 사람들 있지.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애초에 술자리도 잘 안 나오거든?
네.
진짜 <laughs> 준비하는 사람들은.
아, 그러니까요.
어, 야, 공부해야지 뭐 술자리 나오고 있어.
네.
솔직히 그 시간에 공부해도 모자랄 판에.
네.
준비생이잖아, 말 그대로.
네.
그럼 준비를 계속 해야 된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네.
근데 그거의 가능성에만 중독이 된 거지.
아, 아,
몇 년 동안 계속. 왜냐면은 자기 스스로를 어, 예를 들어서 음악하는 사람이거나 연예인 지망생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 배우 지망생 뭐 이런 분들도
네. 네네.
어, 분명히 뭐 능력이 재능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십 년을 했는데 안 된다는 거는 정말 그게 운이 없어서 안 되는 걸까? 백이 없어서 안 되는 걸까? 재능이 없어서 안 되는 걸까?
그냥 자기 길이 아닐 수도 있고 십 년이 지나서 될 수도 있지만 저는 십 년 넘어서까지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좀 너무 객관화시키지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가 맨날 유튜브 영상을 찍었을 때 항상 어, 할 수 있다, 니네 할 수 있다, 왜 못하냐, 하면 되지, 이런 가능성을 계속 열어두면서 유튜브를 찍었잖아.
네, 네,
근데 이게 또 오히려 폐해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네,
너무 과하면. 이게 너무 과하게 이게 나가버리면 어, 맞아. 츄발라 언니가 누나가 할 수 있다고 했어. 하면 되지. 하고 안 해. 그러면서 자기는 계속 그 가능성 속에서 살고 있는 거야. 나는 앞으로 미래에 의사가 될 사람이야. 나 의대 준비생이야. 예를 들어서 막 나는 앞으로 변호사가 될 사람이야. 뭐 로스쿨 준비생이야. 근데 사람들이 물어보면 아, 나 지금 로스쿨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근데 로스 근데 로스쿨 학생은 아닌 거잖아. 사람들이 막 물어보면은 지금 뭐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막 음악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물어보잖아. 음악 어떤 음악 하세요? 막 이러면은 아, 저 뭐 작곡도 하고 뭐 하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나온 건 하나도 없다는 거지.
네,
계속 그런 가능성에서만 가능성에 취해서 나는 앞으로 뭐가 될 사람이라는 거에만 취해서 살고 있는 거지. 그게 막 오 년, 십 년, 막 십오 년 이렇게까지 끌고 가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제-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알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개인적으로.
네.
근데 그게 시간에 의해서 시간이 몇 년 지나서 결정이 되는 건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그거를 포기해도 되는 건지.
저는 약간 저라면 적정한 나이대에서 끊을 것 같아요.
그 적정한 나이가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잖아.
네.
어, 무- 어떤 거 같아?
근데 분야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뭐 한 서른 전후 아닐까요?
다르지. 근데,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사람들은 평범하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나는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
네, 네. 마인드의 문제예요.
아니, 마인드는 항상 앞서 있어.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마인드만 앞서 있고 행동을 하지 않아.
네, 네,
마- 말로만 계속 얘기하는 거야. 말로만 내 얘기 다 해가지고 이미 누가 봐도 쟤 이제 되지 않았을까 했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야.
네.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몇 살 때부터는 정신 차려야지가 아니라 그 사람이 뭘 했을 때 발전하는 게 보이면은 나는 그 일은 계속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발전하는 게 전혀 보이지가 않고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냥 그만둬야 되거든?
맞아요.
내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일 년이 지나고 나서는 딱 눈에 띄는 그 결과물이 없을 수 있거든?
네, 네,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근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자기가 그동안에 일 년 전에는 이 정도까지밖에 못했는데 지금은 이것까지 할 수 있다라는 객관적인 사실을 이렇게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나열을 해보면 발전을 한 게 보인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영어 공부를 했어. 처음에는 hi, hello, 뭐 how are you, how do you do 막 이거밖에 못했는데 내가 지금은 막 사람들이랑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됐어. 그러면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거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일 년이 지났음에도 또, 똑같은 거야. Hello, hi 뭐 이거밖에 못하는 거야. 그러면서 나는 유학 준비생이야. 그러니까 너무 쉽게 풀어서 얘기해보자면 이게 예를 들어서 음악을 했을 때도 피아노를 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쇼팽의 뭐 그 녹턴 뭐 C minor 막 이런 거를 처음부터 쳤었어.
네,
일 년 전에도 쳤었는데 지금도 딱 거기까지밖에 못 쳐.
네,
물론 거기까지 치는데 거기까지밖에 못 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발전 가능성이 없을까? 또 아니야. 왜냐면은 일 년 전에 쳤을 때의 소리와 지금 쳤을 똑같은 음악을 쳤을 때 소리가 깊이가 다를 수 있고 스킬이 다를 수도 있잖아.
네,
박자를 가지고 노는 게 다를 수 있고.
네,
그게 자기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보이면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일 년 사이에도 보이지 않는다?
네,
면 심각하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나는 이게 시간을 굳이 오 년, 십 년까지 끌 이유가 없고 일 년이란 시간이 진짜 엄청 누구한테는 되게 짧고 누구한테는 엄청 긴 시간이잖아.
네,
그거를 그 짧고 길고가 지나왔는 데는 짧았, 짧았을지 몰라도 일 년이 지났을 때 짧, 짧았을지 몰라도 자기가 능력이 올라간 거를 봤을 때는 엄청 긴 시간이었다라는 거를 느끼는 사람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
맞, 그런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러니까 근데 요새 사람들이 자꾸 그 가능성에만 중독이 되어 있는 거지. 왜냐면 자기 자신을 그냥 자꾸 속이는 거야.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되게 잘 알고 있거든.
네,
아, 나 이러지? 아직 이거구나. 일 년 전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아직도 이러네. 분명히 깊은 곳에서 자기도 알고 있는데 자꾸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겉보기 중요하고 이렇게 보여주기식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일종의 과시용인 거지. 나는 이렇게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자꾸 자기한테 스스로 세뇌를 시키는 거지. 이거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뭐 맞아? 니
그런 사람들이 진짜 그런 생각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치?
네,
근데 그런 청년들이 너무 많다는 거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 보고는 똑같이 공부했는데 이, 그 되게 되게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쟤도 오 년 공부하고 나도 오 년 공부했는데 쟤는 됐어. 쟤는 운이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자기는 아직 어, 이 가능성이 실현될 나이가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단순히 시간으로만 따지는 거야.
근데 열심히 했, 했다면은 뭐 그것도 맞는 말이지 않아요?
근데 그 열심히 했다라는 말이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있잖아.
네, 네, 네.
자기가 뒤를 돌아봤을 때 후회가 남느냐 안 남느냐 차이거든.
아, 그쵸.
아, 내가 그때 이거 좀만 더 할 걸. 이런 순간 그건 열심히 한 게 아니야. 내 생각은 그래.
음,
왜냐면은 그만큼 자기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이상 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내가 만약에 이랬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만약에 이랬다면 좀 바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이 과연 열심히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건 거지.
음, 저는 그래도 열심히 한 거는 열심히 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어,
너무 그렇게 약간 너무 이렇게 백 점 만점만 노력했다 이렇게만 정하면은 조금 자기 자신이 한테
음, 아, 너무 상처야?
약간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남이 상처 주는 것보다 내가 나, 내 스스로한테 상처 주는 게 더 낫지 않아?
저는 그래도 근데 자기가 노력했는지 안 했는지는 진짜 자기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잘 알잖아.
네,
근데 자꾸 사람들만 만나면은 쟤는 운이 좋다 그래. 그러면서 자기는 아직 그 운이 안 왔다. 자기가 아직 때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
네,
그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공부를 했는데 잘 된 사람은 정말 운이 좋았을 수 있어.
네, 맞아요.
운이 좋았을 수는 있어. 근데 그 운이 그 사람이 준비를 안 했다면 그 운이 왔을까 이건 거지. 그러니까 그 운이 자기한테 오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야.
네, 네, 아,
운은 계속 지나가고 있는데 운은 계속 그냥 버스처럼 지나가고 있는데 그 버스를 잡아서 세워가지고 타느냐 안 타느냐는 그거는 나는 그 사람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버스 정류장이 저쪽이야.
네,
반대쪽이야.
네,
근데 이 상대 쪽에서 계속 거기서만 노력을 하고 있는 거야, 자기는. 반대쪽으로 무서워서 갈 생각도 안 하고. 왜냐면 그게 편하거든.
네,
지금 이 자리에서 노력하는 게 반대편으로 가는 것보다. 근데 그 반대편으로 간 거는 나는 그거는 용기라고 생각하거든.
네.
용기랑 끈기랑 도전 정신 맞아 그거야.
도, 도전 정신.
그건데 그렇게 해가지고 또 거기서도 그 사람은 노력을 했어. 그러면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가 서지 밖에서 서진 않는단 말이지.
네.
운, 나는 운이 그런 거 같거든.
저도 약간 그런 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정말 약간 운이 좋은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진짜 있지.
네,
정말 운이 좋은 경우가 있지. 뭐 예를 들어 로또 당첨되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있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은 아니잖아.
네, 맞아요.
왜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아닌 사람들 가지고 운이 좋다 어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 사람은 운이 좋아 나는 운이 없어서 안 돼라고 그런 소수의 운이 정말 있는 사람들 가지고 표본을 사- 잡고 자기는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소수들만 생각을 하면서 난 어차피 해도 안 돼라고 생각을 하면서 애초에 뭘 하질 않으면 그 운을 접할 기회조차 없잖아.
네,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운을 접할 기회조차 안 만드는 게 맞는 건지, 운을 접할 기회라도 자기가 해서 만드는 게 맞는 건지.
네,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운을 접할 기회를, 기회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능성에 중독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이 오겠지라는 기회만 생각하는 거야. 자기가 뭘 더 해, 하고 이게 지금 뭐가 조금 해서 안 됐으면은 좀 바꿔서 뭘 하고 이것저것 해보고 아, 어, 이 정도의 깊이로 했는데 좀 덜 됐으면 더 깊은 깊이로 해보고 더 또 더 깊은 깊이로 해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러다 보면은 운이 있으면 나한테 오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나는 가능성이 중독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음,
근데 이제 내가 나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계속 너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니까 계속 이러고 있는데 이게 이 말들을 이렇게 가능성에 중독된 사람들이 들으면 역효과가 난다는 거지.
음, 아무것도 안, 하, 안 해도 운이 언젠가 올 거다.
어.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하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존나 열심히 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열심이라는 기준이 사람마다 너무 주관적이고 다르다 보니 그러다 보니 애들이 내, 이 친구들이 나한테 이제 물어보는 게 내가 두세 시간 자고 공부하고 뭐 이랬던 거 가지고 이제 그냥 그런 물리적인 숫자 노름 가지고만 기준을 삼는 거야, 이 친구들이.
네. 음,
그래서 나도 두세 시간 공부했는데 너처럼 안 됐어. 니는 운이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지. 근데 그 두세 시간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부의 깊이가 중요한 거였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
네. 네. 그 핀트를 잘못 잡은 거예요.
어, 어. 근데 사람들은 자꾸 그 기준을 어떻게 보이, 눈에 보이지 않는 기준을 자꾸 보려고 하니까 그게 자꾸, 어, 보이는 시간으로 연결이 되거나 보이는 나이로 연결, 특히 시간으로 연결되는 게 진짜 큰 것 같거든? 그래서 나도 오 년 했고 쟤도 오 년 했는데 나는 안 되고 쟤는 됐어. 어, 쟤 육 년 해서 됐대. 그럼 나도 일 년 더 하면 되지 않을까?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닌.
어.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태도와 자기의 깊이가 중요한 건데 방향성이 중요한 거고 자기 확장성이 중요한 건데 자꾸 그걸 안 보는 거야. 월- 진짜 중요한 본질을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한 건데 자꾸 얼마만큼을 보려고 하는 거지.
네.
그러면서 어, 보통 뭐 씨피에이 합격하는 평균 어, 그 해- 연수가 삼 년 정도면 합격한대. 나도 삼 년 하면 되겠지. 되겠냐? <laughs> 아니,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그걸 하면 되겠냐고. 그래서 왜, 왜 안 되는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삼 년이면 되겠지 하는 마음에 첫 일 년 동안 해이해져.
음,
이 년째도 괜찮아.
네.
그래, 원래 보통 삼 년이니까. 그러와서 갑자기 막, 막판에 겁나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놓고 나 이제 최근 기억만 생각나는 거지. 그 전에 놀았던 거 생각 일도 안 하면서. 아, 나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됐어. 나한테 운이 없어. 쟤도 똑같이 삼 년 했는데 쟤는 합격했네? 시험은 운이야. 노력도 재능이라 그랬어.
하지만 어 사 년에서 된 사람이 있다. 나도 일 년만 더 하면 되지 않을까? 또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야, 자기 스스로한테. 나 이거 너무 팩폭이냐?
아니요? 완전 맞는 말 아니에요?
근데 너 주변에 이런 애들 없어?
어, 근데 제가 그 사람이 진짜 매일매일 제대로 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나는 그 진짜 노력하는 사람들은 상, 다른 잘된 사람들이 운이라고 얘기를 안 해, 절대로.
네, 네.
오히려 자기가 잘된 사람들은 난 운이 좋아서 이렇게 잘 됐어라면서 겸손을 떨지만 근데 자기가 노력하지 않은 사람들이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다른 사람들은 노- 운이 좋았고 나는 운이 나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 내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사람들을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이 많긴 하죠.
응.
네.
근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말하는 태도를 보면 아 얘는 안 되겠다라는 게 솔직히 보여.
감이 오죠.
감이 와. 왜냐면 나는 운이 나쁜 사람이고 잘된 사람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이거든. 그 사람들이 말할 때는.
네,
그리고 나는 이러여러한 사건, 뭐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상황이 너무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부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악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잘 되는 거야. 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하고 다녀.
네.
자꾸 사람들한테. 근데 그게 변명으로 들린단 말이지. 그리고 정말 잘 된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얘기해. 아, 제가 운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 이 말을 곧이곧대로 그 사람들은 듣는단 말이지. 지금 운이 좋았대잖아. 지가 지 입으로 얘기했잖아.
근데 저는 막 이렇게 진짜 상황 때문에 뭐 그럴 온전히 집중할 수 없었다 이러는 게 저는 반반이에요.
어, 어, 응, 응, 응,
약간 뭐 변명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정말 그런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응. 정말 그런 상황일 수도 있는데 다른 합격하거나 잘 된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정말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이 그거 하나에만 몰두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응, 응.
좀 더 이제 그게 더 빠르겠죠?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현실적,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만큼, 음, 그만큼, 그만큼 그 사람이 그 시간을 공부, 예를 들어 공부라고 치면 공부에만 투자를 안 하고 다른 거에도 투자를 했을 수도 있잖아. 만약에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공부를 할 수 있는 온전한 시간을 준다면 그 사람이 정말 공부만 할까 이건 거지. 이건 진짜 나도 모르고 너, 나도 정답이 아니고 너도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해.
네, 맞죠.
그지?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얘기를 지금 나는 하고 싶은 거지.
네,
대부분의 사람들에 대한 얘기, 일반적인 사람들, 정말 극한으로, 상황이 극한으로 치닫거나, 뭐 이렇게 극한으로 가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나는 유튜브에서 자꾸 하려다 보니까, 음, 일반 평범, 평범한 일반적인 사람들 얘기인 거지.
네, 음, 네. 평범한 사람들, 네, 네.
근데 이 그래서 내가 요 근래 생각을 한 게 내가 너무 가능성 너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했는데 이것 때문에 그거에 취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 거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기 스스로는 진짜 자기 깊게 속 안에서는 자기가 어떤지 알 거란 말이야, 그 사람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겉포장을 변명하기 바쁜 거지, 사람들한테. 나는 지금 이래서 이럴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 그냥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이라든지. 근데 그게 그 가능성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가능성이 없어져야 된다는 건 절대 아닌데, 그 가능성을 생각을 하려면 그만큼 자기가 그 이상으로 자기 스스로를 그냥 굴려야 되는데, 그걸 또 안 하는 거지.
네.
안 하면서 계속 뭐뭐 나는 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에 취해서 자기는 미래 어, 연예인, 미래 배우, 미래 의사, 미래 변호사, 미래 정치인 뭐 이렇게 가는 게 안타까운 거지.
근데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너무 그냥 철딱서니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게 미성숙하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사람이 나도 그렇고 나도 노는 거 좋아하고 나도 게으름 피우는 거 좋아하거든.
네.
근데 그거에 익숙해져 있으면 조금만 해도 한 것 같아. 그러다 보니
음, 음, 맞아요.
그러다 보니 자기는 계속 이제 자기 스스로를 계속 그렇게 속이고 있는 거 아닐까. 근데 이제 이거를 주변에서 나는 친구들이고 나는 정말 제대로 된 친구라면 이거를 찝어주고 넘어가고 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나는 그런 편이라서. 솔직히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 이걸로 삐져서 나랑 손절할지 몰라도 나는 그 사람을 위해 그 사람의 인생을 봤을 때는 이거는 말을 해줘야겠다라는 거 있으면 난 무조건 말을 해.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조금 바뀌게끔 도와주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데 안 될 때도 분명히 있었지.
네.
근데 내가 오지랖이 넓은 거지. 그냥 걔랑 놀기만 하면 되는 걸. 근데 이렇게 주변에서 말을 해주기보다도 쪽팔리잖아, 주변에서 말해주면.
맞아요.
자기가 알고 넘어가야 된단 말이지.
네.
근데 이걸 누가 말해줄 거냐고. 잠깐만, 야, 나 진, 나 보톡스 하래.
네.